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놀러 왔습니다. 제주도에 뭐 집 보러 온 거죠. 이 지붕 봐요. 빨간색 지붕에 아주 그냥 현란하네. 예, 주변 풍경 보시죠. 이런 식으로. 이쪽에 이제는 저 뒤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가 제주도 조천읍이라는 곳이에요. 저 뒤쪽이 이제 바닷가죠. 하나하나 이제 집 구경을 좀 해봐야겠죠. 예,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어요. 와, 이 무화과 열렸네. 보이시죠? 무화과. 익으면은 사각사각 씨가 씹히면서 맛있는데 벌써 무화과 생각나네. 무화과가 나오려면 그래도 좀 있어야죠. 익어야 되니까. 제주도 집도 옛날하고 다르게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. 외지인들, 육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바람에 제주도가 인기가 아주 많아졌죠. 한 20년, 10년, 한 15년, 20년 전부터 제주도가 많이 떴던 것 같아. 예, 이렇게 한번 특별한 제주도 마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